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바로 이 서울경제신문에 실린 상생페이백 신청 방법에 대한 기사입니다. 이게 작년보다 카드 사용액이 늘면 최대 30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 신청이 바로 어제 15일부터 시작됐다고 하네요. 독자님들도 관심 많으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게 이제 9월부터 11월까지 석 달간 진행되는데요. 중요한 건 그 중소 소상공인 매장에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사용한 금액이에요.
아, 소상공인 매장에서요?
네. 그 금액이 작년 월 평균 사용액보다 많아져야 하는 거죠. 그 늘어난 금액의 20%를 환급해주는 방식인데 뭐 한 달에 최대 10만 원, 석 달 합쳐서 최대 30만 원까지 가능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늘어난 금액의 20%라는 점, 그게 핵심이네요.
맞아요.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더 써야 혜택이 있는 셈이죠.
그럼 이 혜택은 누가 받을 수 있는 건가요, 기자님? 혹시 작년에 카드를 아예 안 썼다거나 그러면 해당이 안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지난해 신용카드나 뭐 체크카드 사용 실적이 있는 만 19세 이상 국민이 대상이에요.
만 19세 이상이요?
네, 2006년 12월 31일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이 해당되고요. 아, 그리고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 분들도 조건만 맞으면 신청 가능합니다.
외국인도요? 오,
네, 다만 작년 실적이 없으면 비교할 금액 자체가 없으니까요. 해당이 안 되겠죠.
그렇군요. 근데 환급금이 현금이 아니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된다는 점도 좀 특이한데요. 이건 어디서 어떻게 쓰는 건가요? 사용처가 너무 제한적이진 않을지?
아, 네, 그게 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그러니까 일종의 모바일 상품권 형태로 지급이 돼요.
모바일 상품권이요?
네, 전국에 한 13만여 개 정도 되는 가맹점에서 쓸 수 있습니다. 주로 이제 전통시장이나 동네 마트, 식당, 뭐 미용실 아니면 소규모 학원 같은 곳들이죠.
아하, 진짜 소상공인들을 위한 거네요.
그렇죠. 이름 그대로 소상공인들을 위한 거라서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스타벅스 같은 뭐 대기업 프랜차이즈 직영점, 온라인 쇼핑몰, 유흥업소 이런 데서는 사용이 안 됩니다.
확실히 목적이 또렷하네요. 다행히 이전에 나왔던 그 소비 쿠폰이랑 다르게 지역 제한은 없다는 건 편리하고요.
네, 그건 편하죠.
그런데 기자님, 이게 기준이 되는 작년 월 평균 사용액은 어떻게 확인하죠? 이걸 알아야 얼마나 더 써야 할지 감이 올 텐데요.
네, 확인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제 국세청 홈택스 웹사이트나 앱, 다들 아시죠? 거기서 연말정산 간소화 메뉴를 이용하는 거예요.
아, 연말 정산 간소화요?
네. 거기서 작년 신용카드랑 직불카드 총 사용액을 확인하고 그걸 12로 나누면 대략적인 월 평균 금액을 알 수 있죠.
대략적으로요.
좀 더 정확하게는 상생페이백 누리집, 그러니까 상생pay.kr 이 웹사이트에서 신청하고 나서 한 이틀 정도 지나면 본인의 기준 금액이 딱 조회가 된다고 합니다.
아, 신청 후에 확인이 가능하군요. 그럼 신청 절차도 좀 알아봐야겠네요. 언제까지 또 어떻게 신청해야 하나요? 혹시 놓치면 안 되니깐요.
신청은 어제였죠. 9월 15일 오전 9시부터 시작했고요.
11월 30일 자정까지 가능합니다. 가장 간편한 방법은 역시 온라인인데요.
그렇죠. 온라인이 편하죠.
네, 상생pay.kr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공인인증서나 요즘 많이 쓰는 간편인증 있잖아요. 그걸로 본인 인증하고 신청하면 됩니다.
혹시라도 온라인 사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어떻게 하죠? 다른 방법도 있나요?
아, 네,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프라인 신청 창구도 마련되어 있어요. 가까운 전통시장 상인회나 소상공인 지원센터, 아니면 주요 시중은행 창구에 직접 방문해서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오, 은행 창구요? 편리하겠네요.
네, 다만 이게 중요한 점인데요. 예산이 한정되어 있어서 소진되면 조기 마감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좀 서두르는 거 좋겠죠?
아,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이요? 그럼 신청 시작 초반에 사람들이 좀 몰릴 수도 있겠는데요?
네, 맞아요. 그래서 초기 혼잡을 좀 막으려고 이번 주 일요일, 그러니까 19일까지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른 오부제를 시행합니다.
오부제요? 아.
네, 15일은 16년생, 16일은 27년생 이런 식으로요. 17일은 38, 18일은 49, 그리고 19일 일요일은 500생만 신청할 수 있어요.
아하, 그럼 자기 해당 날짜에 맞춰서 해야겠네요.
네, 이번 주까지는요. 다음 주 월요일인 9월 20일부터는 이제 제한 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신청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매일 밤 11시 반부터 다음 날 새벽 0시 반까지는 시스템 점검 시간이라 이때는 또 신청이 안 된다는 점도 기억해 두셔야 하고요.
그렇군요. 오부제는 이번 주까지만이고 점검 시간도 피해야 하고. 알겠습니다. 그럼 가장 궁금한 거, 환급금은 언제 실제로 들어오나요?
환급금은요, 카드를 사용하고 신청한 달에 다음 달 15일부터 순차적으로 지급됩니다.
다음 달 15일이요?
네, 예를 들어서 9월의 기준보다 더 많이 쓰고 신청했다면 10월 15일부터 지급이 시작되고요. 10월 사용분은 11월 15일부터, 또 11월 사용분은 12월 15일부터 이렇게 지급될 예정입니다.
아, 그렇군요. 정리하면 작년보다 소상공인 매장에서 카드를 더 써야 하고 그 늘어난 만큼의 20%를 다음 달 15일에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받는 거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정부는 이걸로 이제 소상공인 매출도 좀 늘리고 또 내수 소비도 좀 살아나게 기대하는 거겠고요.
네, 맞습니다. 소상공인 지원이랑 소비 진작, 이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노리는 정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